자, 저같은 슈퍼 주린이한테는 정말 욕 나올 정도로 힘든 하루였습니다. 단타부터 가보죠. 자, 첫 번째 종목 웨이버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앞에 매물대 매물 소화해준 흔적이 있고 눌렀다가 오늘 다시 상승해주는 수급을 동반해서 상승해주는 그림이 나와서 단타 어, 종목으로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 매매마크 내역으로 확인해보죠. 이렇게 되면 쏘고 눌릴 때 이쪽 라인대, 이쪽 라인대에서 언덕 부근에서 제가 분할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 중심가 부근에 제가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꺾이고 내려올 때 다시 분할 매수를 했고요. 이쪽 라인, 그리고 여기 시가 부근, 그리고 여기 쌍바닥 오른쪽 엉덩이의 아래 부분에서 마지막 분할 매수를 했습니다. 분할 매수 계획은 요쪽 라인대 그리고 요쪽 라인대로 지금 분할 매수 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내려오면 바로 여기서 사면 되냐? 그게 아니죠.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관심 있게 지켜보다가 요렇게 한 번씩 쏴주는 그림이 나와줘야 됩니다. 언덕 형성하고 매물을 소화하는 그림이 있는지, 예, 그런 모습을 보고 보인다면 거기를 이제 분할 매수 타점으로 어, 보면은 될 것 같고요. 계속 관망을 하냐면 여기 이 라인 있죠. 여기 머리 라인 때, 그리고 이 라인은 여기서 들어오는 수급이 가장 많이 들어온 요 대장 캔들의 중심선과 굉장히 비슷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깨고 내려오지 않는 이상 여기를 잘 지켜준다면 이렇게 흔들다가도 반등이 나올 확률이 저는 높다고 보기 때문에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스윙으로 가보죠. 삼원강재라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보유하고 있었던 종목이고요. 네, 여기 보시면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서 왜 그냥 다 팔아버리지? 에, 왜 요걸 들고 왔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요즘같이 힘든 장, 예, 요거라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다음 종목은 리파인이라는 종목입니다. 매매마크 내역으로 확인해보죠. 예, 보유하고 있었던 종목이었고 약간 사팔사팔 했고요. 샀다 팔았다 샀다, 이게 언덕에 팔고, 그리고 여기 다시 언덕 고점에서 다시 분할 매도를 했고요. 전량 풀었는데 어, 밑에서 내려오길래 다시 매수를 했습니다. 요거 분봉으로 매매마크 내역 확인해보죠. 여기서 팔고 팔고, 그리고 여기 저점 라인대에서 제가 매수를 걸어놨는데 확 내려가더라고요. 네, 기절할 뻔했습니다. 이거 보고서. 그래서 여기 저항대 여기 이쪽 부근을 뚫고 올라가는지 봤는데 살짝 팔았다가 알알아이 못 올라가길래 그냥 나머지 물량 다 정리를 해버렸습니다. 예, 이렇게 리파인은 매매를 마무리를 했고요. 오늘도 매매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예, 돈 많이 버시고 예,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짜나.